일단 조이 콤보를 알려드리기 앞서서 꿀팁을 좀 드리자면, 콤보를 넣을 때 망설이면 안됩니다. 망설이면 Q가 끊길 때도 많아서 미리 어디로 쏠지 생각을 하고 쏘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콤보는 육 렙 전과 육 렙 후로 나뉘어지는데, 전에는 뭐 콤보를 할 건 없고 다양한 각도로 그냥 큐큐를 날리면서 미니언이 가리고 있으면 옆구리 큐큐를 하든, 앞에 뭐가 없을 때는 그냥 앞 큐큐를 하든 짧게 큐큐를 하든 이런 식으로 큐큐로 견제만 해주시면 되고, 자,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Q를 이렇게 옆으로 쓰면 상대가 무빙을 치거든요. 그걸 노려서 Q평 Q평 이러면서 패시브를 최대한 많이 돌리는 게 좋습니다. 렙 후는 어, 기본적으로 큐큐알, 큐큐알 그리고 큐알큐 이렇게 두 개로 나뉘는데요. 큐알의 장점, 사거리를 최대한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거리가 최대한 늘어나는 만큼 딜도 강하고요. 하지만 실패 확률이 있어요. Q가 조이 몸을 지나기 전에 궁을 누르지 않으면 Q가 끊길 때도 있단 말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Q가 끊깁니다. 큐알큐인 경우는 궁을 먼저 쓰기 때문에 어, 사거리를 최대한 늘릴 수 없고 상대가 반응하기도 쉬워요. 궁을 먼저 쓰는 게 보이기 때문에 딜을 최대한 못 뽑아내요. 정확히 잡을 수 있을 때만 사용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수면을 맞추고 상대가 딸피다. 큐알큐. 큐큐알은 실패 확률이 있기 때문에 정확히 잡을 때는 큐알큐가 더 좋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짧게 큐알, 짧게 큐알 이게 라인전에서 진짜 많이 쓰이는 건데 육 렙 후에 짧게 큐알로 이제 이기적인 딜교환이 가능합니다. 상대가 반응하기 좀 힘들어요. 이거는. 앞공 평타 수면, 이렇게 평타 치는 순간에 상대 무빙을 보고 수면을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수면 맞추기가 더 쉽겠죠. 가까이에서 수면을 맞춘 경우, 가까이에서 뭐 얘가 저를 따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근접해 있어요. 궁을 맞추고 뒷공 큐큐 이렇게 해서 그 Q 사거리를 최대한 늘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제 플래시를 이용한 콤보, 궁이 없을 때는 큐큐플. 이게 원래 반응하기 어렵다고는 했는데 요즘 애들은 다 반응하더라고요. 시야 없는 곳에서 이렇게 해주면은 반응하기 힘들겠죠. 꿀팁은 시야 없는 곳에서 쓰기. 큐알플, 이것도 어, 사거리를 최대한 늘릴 수 있어서 딜이 잘 나와요. 큐알플이 되면은 큐알큐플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네, 이건 너무 반응하기 쉬워서 좀 비추고요. 실전에서는 잘 안 쓰이지만 앞공 큐큐 이렇게 해서 딸피 정리도 할 수 있습니다. 뿅 큐큐큐도 되고요. 앞공 큐큐 이런 식으로. 벨트 콤보는 방금 알려준 콤보에 그냥 응용을 해서 그냥 중간에 섞으시면 되고요. 큐알 벨트 수면만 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궁이 은근 굵은 벽을 통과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큐알을 엄청 멀리까지 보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콤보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솔. 공포츠 듭시다.
어, 뭐야? 아니, 강의 찍으려고 했는데 저분이 여기서 왜 나오지? 저분 방송, 방송하시나? 방송하시는 거야 지금?
라인 안 밀기로 했죠, 이번 판. 라인 밀어봤자 이득 볼 게 없어요. 교전도 좀 밀리고.
그냥 자르면 돼. 나는
라인 천천히 밀면서 이렇게. 오우.
나이스, 이거 땄다.
자, 아우솔이 갑자기 빡push를 한다. 그럼 저도 푸시해줍니다. 너무 또 밀리면 이제 주도권 너무 없으면 안 돼서 봐드리겠습니다. 이거 렉사 이쪽에 있거든요. 싸움 가능한데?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뭔가? 나이스. 나이스! 전화. 가보자. 일단 아웃을 미드. 잘 버텼다, 잘 버텼다. <gasps> 야, 얘도 왔다. Q, Q공. 까비. 괴물지형 잡으러 갑시다. 도망가자, 위로. 나이스! 좋아요. 특히 레오나한테 스펠 다 받기 좀 아까워서 안 썼어요, 그냥. 하고 부르면 좀 그런가? 응. 미드 이번에 정화로 바꿀게요, 정화. 아니, 강아지들 왜 이렇게 짖냐.
나이스. 피 많이 뺐다. 폰턴에 정화로 잡았다. 나이스. Good. 정화 있어, 정화 있어. 힐 줬고요. 오! 오, 쉣. 뒤질 뻔한. 오, 씨. 아!
죽여, 죽여! 나이스. 렉사이! 젠장.
여기. 오우, 플래시. 한대 맞춰주고. 나이스. 안 죽어요, 안 죽어. 네? 잡아보세요, 한번. 나이스. 완벽한 빙뽕.
<laughs> 세붕이, 세붕이. 괴물쥐님 죄송합니다. 유튜브에 올릴 수밖에 없네요, 이거는.